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백자연입니다. 아, 오늘은 십이월 일일 예, 화요일 아침입니다. 항상 볼 때마다 순돌이, 아이고, 우리 꼴통은 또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아이고, 탄이야, 탄웅아, 추워? 아유, 너무 새끼들. 알았어, 내가 풀어줄게. 아우, 이 꼴통부터 먼저 풀어야 돼. 시끄러, 이 새끼야. 가만있어. 새끼야, 그냥. 자, 나와. 아유, 저렇게 하고 싶어서. 아유, 꼴통 놀게 하고. 야, 이 새끼야, 거기다가 왜 노는, 일로 와. 예, 오늘도 어, 날씨가 좀 제법 어, 쌀쌀합니다. 아, 현재 여기는 일단 영하 사 도, 영하 사 도네요. 예, 그래서 지금, 아, 피어났습니다. 또 새벽에 피어났어요, 제가. 아, 지금 몇 시간째 이래 타고 있어요. 아. <clears throat> 순돌! 아, 이제 이쯤 되면은 풀어보자. 자, 나와라. 어, 저 새끼 저 순돌이지. 일어나! 일어나와. 순돌. 똑순아, 이리 와. 일어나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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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꼴통아. 똑순이가 잔뜩 긴장했어요. <clears throat> 어, 저, 저거 또, 저, 저 새끼야, 저거, 저거. 탄웅이야, 또. 아, 저, 씨. 저 녀석은 꼭 나가서 넣어요, 나가서 넣어. 이리 와. 탄이야, 이리 와. 탄이, 이리 와, 얼른 와, 얼른 와. 옳지. 어이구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우, 잘했어, 잘했어. 어이, 착해라. <clears throat> 탄웅이, 너 이리 안 와. 빨리 얼른. <clears throat> 어, 들어와, 얼른. 저기 있어요, 지금 이놈.
탄웅아, 얼른 들어와. 들어와, 얼른. 이 새끼 여기 어디 갔는데? 탄웅이! 얼른 와, 얼른. 이리로 들어와. 빨리 얼른. 아이고, 저, 이씨, 이리 와. 어, 저 새끼 또 뭐 가시 밟았나? 왜 찔럭찔럭거리지? 조금 전에. 너 가시 밟아, 너 가시 같은 거 밟았구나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나와. 야. 나와, 일로. 나 일로. 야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탄웅아, 너 나와. 니 스스로 나와, 이제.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<laughs> 참, 이 새끼 저거. 이리 나와, 일로. 아이, 장갑을 또 안 끼고 나왔네. 손실이네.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순돌이가 탄이한테 그러더니 이제 오늘은 탄웅이한테 또 그러네. 너 왜 자꾸 주인장 속썩여? 나가고 이놈아, 혼나 좀, 혼 좀 봐. 혼 좀 나봐. 그러는 것 같아요. <laughs> 거봐, 너 밖에 나갔다고 뭐라 그러는 거야, 지금. 순돌아, 이제 그만해. 순돌! 그만해, 그만해. <laughs> 저 새끼 저거. 순돌아, 그만해, 이제. 마치 그러는 것 같네, 진짜. 저번에, 어젠가? 어, 구독자분께서 그 댓글에 그렇게 다시셨더라고요. 어, 밖에 나가서 어, 주인장 속썩인다고 순돌이가 혼내는 거 아니냐고. 아, 오늘 또 그러는 거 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네요. 예. 음. 다 생각하기 나름이죠, 뭐, 그죠? 예. 만일에 그렇다면 참 순돌이가 참 똑똑한 놈이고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순돌! 이리 와봐. 탄이야, 너 왜 쫄럭거렸어? 이리 와봐. 왜 그랬어? 어? 왜 그랬어? 뭐 또 가시 밟았냐? 왜 그래, 이 새끼야. 탄이야, 너 들어와. 이리 와봐. 너무 꼭 사정거리 조금 더. 탄이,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저놈 새끼. <clears throat> 아, 우리 탄웅이가 좀 많이 먹고, 아, 이랬다 또 저, 봐야 되겠네, 이놈 다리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너 왜 그래? 어? 이쪽 발, 이쪽 발, 이쪽 발, 이리 와봐봐. 이리 와봐. 저러. 응? 이리 와, 이리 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리 와. 왼쪽 발이네. 이리 와봐. 여러분들 보기에는 오른쪽이지만 왼쪽이에요. 왼쪽 다리가 지금 그러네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지탱하느냐고. 좀 시키죠. 밖에서 뭐 밟았나. 가시 같은 거 밟았는가 봅니다. 이리 와. 순돌아. 이리 와. 똑순이 이리 와. 탄웅아, 이리 와. 아이고, 저것도 잘 많아 오네, 또. 저것도 잘 많아. 순돌아. <clears throat> 탄웅아, 이리 와. 탄웅아, 이리 와. 너 때문에잖아, 너 때문에. 옳지, 어이, 척해라, 어이, 척해라, 어이, 척해, 어이, 척해, 어이, 척해, 어이, 척해. 살살 좀 하세요. 어? 순돌, 살살 좀 해. 저 새끼, 물지는 않아요. 장난하자고. 슬쩍슬쩍. 예. 다 점검을 해봐야 되겠네. 탄웅아, 이리 와. 어이구, 왼발이 그랬어. 아, 절로 가, 너는. 이리 와봐. <clears throat> 이리 와. 탄웅이를 오늘 씻겨갖고 한번 발바닥을 검사를 해봐야 되겠네. 아, 요놈도 씻겨야 되는데. 날 추운데.
탄웅이가 저러. 탄웅아, 이리 와봐. 탄웅이, 이리 와봐. 아이고, 저랬어. 어디 보자, 이따가. 음, 맞아요. 왼발이야. 왼쪽 앞발. <clears throat> 탄웅이를 빨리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안 되겠어요. 자, 십일월, 아, 십이월 일일, 아, 화요일 아침 영상도, 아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